추천해주신 The One Who Pulls Out The Sword Will Be Crowned King. 온라인도 있어? 오프라인으로 합시다 그냥. 뭔 온라인이야. 이게 뭐야 근데? 아무런 tutorial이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나도 그 스팀 리뷰는 봤거든요. 그냥 검을 뽑으면 된다고는 하는데. 아이 잠깐만 있어봐. 씨. 아, 놓으면 도로 들어가 버리는구나 이거. 아이씨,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 그냥 진짜 계속 잡고 이러고 있어야 돼. 쭉 빼야 돼. 마우스 위로 이렇게 쭉 밀면서. 나오긴 나온다 그래도. 전설의 검 엑스칼리버. 이 검을 뽑은 자만이 선택받은 왕이 될 수 있다 이거야. 게임 이름이 The One Who Pulls Out the Sword Will Be Crowned King이니까 이 검을 뽑은 한 사람만이 왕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? 야, 검이 근데 길이가 얼마나 되는 거냐 이거. 어떤 새끼가 이 검을 이따구로 쳐 박아놓은 거야 바위에다가. 이게 살짝만 흐트러져도 검이 다시 꽂혀버리기 때문에 진짜 집중해야 돼. 천천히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. 왕관을 쓰려는 자, 그 무게를 견뎌라. 이 무게가 바로 이 무게입니다. 검이 더럽게 무거워서 그런지 잘 뽑히질 않아요. 천천히 다시 아래부터 위로 쭉. 흔들리면 안 돼. 카메라 각도. 자, 다시 천천히. 검이 생각보다 기네요.
천천히 천천히. 왕이 되기 위한 시련. 야, 이거 하나 뽑는다고 왕이 되면 너무 개꿀인 거 아니야? 조금 빡쳐서 그렇지. 내가 이런 건 또 잘하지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실수 없이 카메라 각도 안 흔들리는 거 봐라 이거. 마우스 위로 쭉 올리고 있는데. 자, 다시 한 3분의 2 나왔나 이제? 천천히. 이게 어차피 빨리 한다고 해서 빨리 나오진 않아가지고. 아니구나, 빨리 하면 빨리 나오는구나. 나오는 게 눈에 확 보이네, 빨리 하니까. 천천히 할 거 없이 뭐 그냥 빨리 하면 되지 뭐. 아, 거의 다 뽑았어, 거의 다 뽑았어, 거의 다 뽑았어. 자, 이게 마우스를 계속 잡고 있어야 돼가지고 손에 마비가 올 것 같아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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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조심, 조심. 검이 좀 길다? 거의 다 나온 줄 알았는데 아직도 많이 남은 것 같은 느낌이적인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? 이쯤 되면은 물리법칙에 의해서 검이 좀 더 빠르게 뽑힌다거나 더 쉽게 뽑힌다거나. 왜냐면 검은 날 끝으로 갈수록 더 가늘어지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걸 보니까 약간 이 바위 자체가 뭔가 검을 딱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바위가 살아있다. 야, 그리고 검이 생각보다 되게 길구나. 이쯤이면 끝이 보여야 되는데. 아, 나 지금 지금 이제 손목에 조금씩 이제 무리가 오기 시작했어. 내 손목 보호 마우스 쓰고 있거든요. 그거 버티컬 마우스 로지텍. 그 세로로 잡는 거. 그런데도 손목이 아파 지금. 잠깐만 있어봐.
거의 다 뽑힌 것 같은데 지금 카메라 각도가 위로 올라가가지고 내가 밑을 볼 수가 없어. 근데 그렇다고 밑을 보자고 이거 카메라 각도를 한번 내리면 이 검을 다시 처음부터 뽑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지금 굉장히 심기에 거슬리는 상태로 검을 계속 뽑아야만 해. 언제까지 검이 지금 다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태에 있어요. 아, 하지만 참고 견디며 참고 견디는 기다린 자에겐 복이 있나니. 좋아. 왕의 강림이 머지 않았다. 내가 왕이다. 왕이 될 것이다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아, 손목 아파, 씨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아, 씨. 아, 손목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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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손목이 아파서 애가 조금씩 옆으로 가면서 흐트러졌어. 야, 이 검 왜 이렇게 기냐? 장검 중에 장검이네. 거의 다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언제까지 뽑아야 돼요? 여기서 녹으면 쑥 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지? 그렇게 둘 순 없지. 야, 누구야? 온라인 오프라인 합쳐서 이 게임 10분밖에 안 걸린다며. 근데 이 칼 뽑는 데만 지금 8분이 걸렸어. 심지어 아직 다 뽑지도 못했다고. 온라인은 뭐 1초 만에 끝나냐? 야, 검 진짜 길다. 확실히 왕이 되는 게 여러분 쉽지만은 않습니다. 지도자는 개나 소나 다 되는 게 아니에요. 하, 제발. 나 지금 손에 마비 올 것 같아. 그래도 BGM이 뭔가 조금씩 더 성스러워지고 있는 거 보니까 거의 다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. 손목 아파가지고. 검이 제대로 뽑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BGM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. 성스러운 BGM이 마치 왕의 알현실에서나 흘러나올 법한 아름다운 선율을 가진 음악이 지금 점점 내 귓가를 약 올리고 있어. 좋아. 아름다운 소리.
주인공 키보다 훨씬 큽니다. 검이. 대충 각도로 보아하건대 이 검을 뽑아서 들고 휘두를 수나 있겠나. 무게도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. 이 정도 각도쯤 되면은 이제 주인공 시점에서도 손잡이가 아니라 칼 나를 잡고 들어야 될 텐데. 야, 이거는 그 마우스 매크로 그거 있으면 쉽게 할 수는 있겠다. 큰일 날 뻔했어. 이씨. 마우스 매크로로 근데 이거 잡아 끄는 게 되나? 그거는 여기저기 막 클릭하는 것만 되지 않나? 초당 클릭 횟수 0.01에 이렇게 해놔도 어쨌든 얘는 클릭을 한 번만 놨다 하면은 그걸로 안 되는 거니까 계속 클릭하기까지 있겠지 그래도? 뭐 나무보다 클 생각이니 너는? 어디까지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? 10분이 넘었어. 나 이제 손에 마비가 오기 시작했어 진짜로. 진심. 손 너무 아파. 오른손. 아, 아니야. 괜히 자세 바꾸려다가 이거 놓치면은 망해. 그냥 이대로 가자. 좀 아프더라도. 왕이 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고통은 감내해야. 아프면 환자지 뭔 청춘이야 이씨. 아프리카 청춘이다. 아프리카 청춘. 나 흥분하게 만들지 마. 집중력 흐트러지니까. 빛나기 시작했어. 빛나기 시작했어. 거의 다 뽑힌 거야 이제. 지금 조금씩 후광 생기는 거 보여요? 근데 내가 이거 후기에 3초 동안 왕이었다라고 쓴 걸 누가 쓴 걸 봤는데 이거 혹시 다 빼자마자 다시 놓쳐버리는 거 아니야?
이제 칼 손잡이의 각도가 보여. 주인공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점점. 검이 그래, 굉장히 길구나. 게임 만든 제작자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 손모가지 아작날 생각에 싱글벙글하면서 게임 만들었겠지? 이쯤 되면 이제 슬슬 현자 타임이 오기 시작합니다. 내가 이 게임을 왜 시작했을까? 추천받은 게임이라고 굳이 다 할 필요는 없는데, 왜냐면 나 지금 진짜 손에 지금 감각이 거의 없어지고 있거든요. 손목 아래쪽은 특히 더. 엄지 손가락에도 이제 부하가 걸리기 시작했고, 힘을 주고 있는 검지 손가락에도 피가 지금 안 통하고 있는 느낌이야. 이 검은 진짜 나무보다 커질 생각인가 봐. 언제까지 뽑아야 돼? 이거 뽑히긴 뽑혀요, 근데? 이쯤 되면 이제 의심이 가는데? 아, 뽑히긴 하는 거죠, 끝까지? 아, 어이씨, 아주 잘 뽑힌다. 채팅창 보다가, 씨. 마지막에 싹 하고 뽑혀, 시원하게 싹 뽑아줬으면 좋겠다. 답답했던 거 싹 날아가게. 아, 너무 답답해. 밤고구마, 달걀 노른자, 닭다리 없는 가슴살. 진짜 마지막에 경쾌하게 하고 뽑혔으면 좋겠다. 하고. 야, 진짜 손 아파 이제. 손 아파. 내 손 돌려줘, 내 오른손. 잠깐만. 특단의 조치를 좀 취해야겠다. 손 바꿨어. 잠깐만. 얘, 아우, 얘 좀 쉬고. 이 왼손으로는 이게 불안정해서 좀 잠깐만. 아우, 야, 손목 장난 아니야 지금. 손목이 안 돌아가. 좋아. 다시. 물컵 처리가 방해하지 마. 난 왕이 되어야만 한다.
왕은 진짜 개나 소나 하는 게 아니다. 이 모든 시련과 고통을 견뎌야만 왕이 될 수 있다. 누가 10분 안에 끝난다 그래서 지금 15분이 넘었는데. 이거 근데 내가 얼만큼 진행됐어요? 이 게임 본 적 있지? 내가 진행이 얼마 정도 왔어요? 그거는 좀 알아야지 내가 좀 뭔가 희망을 얻고 검을 마저 뽑을 것 같은데. 나 지금 굉장히 놓아버리고 싶은. 거의 다 됐어요? 다행이다. 이제 반 정도 왔어요 라고 했으면 그냥 게임 꺼버릴라 그랬거든. 야, 근데 이 게임 온라인은 뭐냐? 이게 온라인이 돼? 이걸로 온라인을 해서 뭐해? 온라인은 누가 대신 끌어주나? 아니면 누가 앞에서 방해하나? 진짜 얘 나무보다 커질 것 같은데? 아, 주님이시여, 나에게 왕이 될 자격을 주시옵소서. 아버지, 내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. 하늘의 빛. 뭔가 치유되는 느낌이다. 내 오른손만 빼고. 손 떨리기 시작해서 지금. 거의 다 된 거 맞지? 거의 다 된 것처럼 보이긴 한데 아직도 계속 뽑아야 돼가지고 지금 하는 소리야. 야, 이 게임으로 20분을 채울 줄은 몰랐네. 난 진짜 한 10분 생각하고 있었는데. 주여, 제발 보고만 있지 말고 같이 좀 뽑아주십시오. 뒤질 것 같아요, 저. 아, 내 손.
이쯤 되면 이거는 검이 아닌데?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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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우, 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아우, 잠깐만, 잠깐만. 엄지. 좋아, 다시 가자. 구름이 뭔가 모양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초점을 좀 더 밑으로 잡았어야 됐는데 점점 좁아지고 있어, 위로 갈수록. 아까처럼 한번 수틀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이제 구름도 다 보이는데, 응? 언제까지 뽑아야 되니? 어! 왕이시여! 니들은 옆에서 좀 보고 있었으면 도와주기라도 하지, 그걸 기다리고만 있었니? 새로운 왕이 탄생했다. 아, 네네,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아, 우리 백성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 제가, 아, 여러분들을 살기 좋게 이 나라를, 아, 멋지게 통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 뒤에 달려가는 빨간 애들은 뭐냐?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 꼭 마인크래프트를 보는 느낌이군요.
아. 선대왕이시여. 내 너에게 새 왕위를 물려주겠노라. 뭐야, 왜 얘 체포됨? 음? 어어? 아, 고맙소, 고맙소. 아유, 고맙소, 고맙소. 아, 고맙소, 여러분. 또 다른 애가 검 뽑으면 나는 이제 나도 참수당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이제 신부님. 아, 결혼인가? 아. 쪽. 사랑의 키스. 아, 왕과 왕비. 허니문, 허니문. 손잡고 달려가는 거 봐. 아, 진짜 왕시체. 야, 뭐야. 우후, 행가래. 유후. 우후. 야, 확실히 근데 고생한 만큼 기분 좋게는 해준다잉.
The one who pulls out the sword will be crowned king.
힘들었다. 하, 왕 되기가 여러분 이렇게 힘듭니다. 칼 하나 뽑았다고 왕으로 추앙받고 공주랑 결혼까지 하고 선대 왕까지 처형시키고 행가래 그냥 아주 와. 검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. 이게 기본값이고. 나는 내 손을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? 어? 이런 개씨. 야, 이게 왕이라고? 이건 아니지! 야, 이거 뭔가 기분이 나빠 오히려. 잠깐만. 저건 뭔가 기분이 나쁜데? <laughs> 이건 뭔가 왕이 돼도 썩 기분이 좋지가 않은데? 어이씨.